한미 관세 이 차 기술 협의가 현지 시간 이십 일부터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진행됩니다. 지난 일 일 일 차 기술 협의 후 삼 주 만입니다. 본협상에 앞서 세부 안건의 틀을 마련하고 사전 조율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되면은 그 다음에 어, 칠월
우리 정부 대표단은 오는 이십이 일까지 사흘간 미국에 머물며 실무협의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기술협의 실무를 총괄하는 장성길 산업통상자원부 통상정책국장을 단장으로 산업부를 포함해 기획재정부, 농림축산식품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관계부처 실무급 담당자들로 꾸려졌습니다.
이제 여기, 여기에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지금 다음 주에 바로 기술협의가 들어가서 이제 저희가 좀 최대한 그 시간에 맞추려고 그 시간에 맞추려고 또 이제 그동안 계속 저희가 실무회의를 해 나갈 텐데
이번 이 차 기술협의 의제는 지난 십육 일 에이펙 통상장관회의 계기 한미 장관급 회담을 통해 여섯 개 분야로 좁혀졌습니다. 정부 대표단은 이번 이 차 기술협의를 통해 관세 조치 관련 우리 측 입장을 미국에 정확히 전달함으로써 보다 내실 있는 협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장성길 산업부 통상정책국장은 한미 양측이 그동안 논의한 분야를 중심으로 상호 호혜적 협의안의 방향을 도출하기 위해 국익 최우선 관점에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 차 실무협의는 새 정부 출범 전 열리는 사실상 마지막 대면 협의가 될 걸로 보입니다. 미국 측이 이번 협의에서 우리 정부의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내놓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달 중순에는 미 통상당국과 관세협의 중간 점검을 위한 이 차 각료급 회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저희가 좀 최대한 그 시간에 맞추려고 하고 저희 원내대표들께서